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차이를 깊이 고민해 봐야 하는 내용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방인의 개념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이방인의 개념과 동일한지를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스라엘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에게서 태어난 혈통적인 이스라엘 사람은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원론적으로 말하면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고, 출애굽한 자들을 포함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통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부터 말씀하셨고, 오늘의 말씀 20장에도 여러 번 나오는데 범죄한 자들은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범죄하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맞지만 범죄한 이스라엘 사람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세우실 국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끊어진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끊어짐이 한번 범죄하면 영원히 이스라엘이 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계속해서 범죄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사장과 여호와의 5대 제사를 주셔서 범죄하더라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혈통적인 이스라엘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끊어질 수도 있고 다시 회복하여 이스라엘에 다시 포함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들이 해석하는 구전 토라로 성경을 이해하는 방식이 무조건 옳고 이방인들의 해석은 아주 빈약한 해석이라고 생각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께 수차례 징계를 받았고 국가가 소멸되는 재앙까지 겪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이스라엘이라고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스라엘의 가르침이 무조건 옳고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구전 토라가 완성된 토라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그대로 간직하여 지킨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시내산의 율법을 다른 가르침으로 변질시켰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무조건 따라하는 것은 결코 정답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스라엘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따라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리해 드리자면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따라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다른 가르침으로 바꾸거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범죄함으로 이스라엘에서 완전히 끊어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과 동일합니다. 이들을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방인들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닐까요? 지금부터 정신을 바짝 차리고 헷갈리지 않게 들으셔야 합니다. 원론적으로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 중에서 이삭의 자손들, 이삭의 자손들 중에서 야곱의 자손들로 제한하여 이스라엘의 범위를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이삭의 배다른 형제인 이스마엘이나 그두라의 아들들은 이스라엘이 아닌 거죠. 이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스라엘 백성에 포함되지 않는 이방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원칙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 특이한 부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거류민이라고 부르는 게르입니다. 이 게르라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방인의 혈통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여 사는 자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자면 아브라함 곁에 다메섹 출신의 엘리에셀과 여러 이방인 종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게르인데 제가 질문을 하자면 아브라함 곁에 붙어있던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아닐까요? 엘리에셀은 비록 이방인의 혈통이었지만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을 때 엘리에셀도 함께 할례를 받았고 엘리에셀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범위 안에 포함되었습니다. 동일한 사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수많은 이방인의 잡족들이 함께 출애굽했었는데 이 이방인의 잡족들도 시내산에서 함께 율법을 받았고 율법을 받은 후 율법을 지킬 생각을 하지 않는 자들은 여전히 이방인에 머물러 있었지만 율법을 지킨 자들은 이스라엘에 편입되어 이스라엘 사람과 동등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 예가 그나스 사람 갈렙입니다. 갈렙은 이방의 그나스 출신이었지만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을 차지했습니다. 오늘의 말씀 34절에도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 게르들은 너희 중에 낳은 자 혈통적 이스라엘과 같게 여기며 같은 혈통을 가진 것처럼 사랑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원론적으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과 섞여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이방인들, 게르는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 이스라엘과 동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37절에 기록된 것처럼 혈통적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게르는 모두 하나님의 모든 규례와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해야 합니다.
이 내용이 20장에도 그대로 이어져서 혈통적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게르 모두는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내어주어 몰렉을 섬기면 반드시 죽임을 당해야 하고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게 됩니다. 이때 신기한 것은 원래 이방인이었던 게르는 새롭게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몰렉을 섬기면 죽임을 당해야 하지만 처음부터 몰렉을 섬겼던 이방인들을 죽이라는 명령은 없습니다. 몰렉은 가나안과 암몬 족속이 섬기던 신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가나안과 암몬 족속들을 몰렉을 섬긴다는 이유로 모두 죽이셨나요? 아니죠. 그들이 몰렉을 섬기든 바알을 섬기든 아세라를 섬기든 어떠한 우상을 섬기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셨습니다. 단 한 번도 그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리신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몰렉을 섬기면 죽는데 왜 이방인들은 몰렉을 섬겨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까요? 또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게르는 왜 죽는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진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방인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의 백성에 접붙여진 사람도 있습니다. 이 차이가 혈통으로 구분하는 차이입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구분하는 차이입니까? 이들의 차이는 바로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계속해서 율법을 지키기를 원하시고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처음부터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이 흐름이 예슈아 때에도 동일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예슈아를 믿으면 예슈아의 가르침이 당연히 믿음으로 율법을 더욱 지키는 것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킬 마음이 없는 자들이 예슈아를 믿으면 처음부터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예슈아의 가르침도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복음서 어디를 봐도 예슈아께서 율법이 1.1획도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세상 끝날까지 더욱 지켜서 세상에 가득 차게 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지, 이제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신앙인들은 예슈아의 가르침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말을 일부만 빼와서 제한적으로 해석해서 마치 율법이 폐하여진 것처럼 말씀을 변질시켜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율법이 폐하여졌는지 계속 지켜야 하는지를 오늘의 말씀을 통해 증명해 보겠습니다. 예슈아를 믿는 믿음의 제자들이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치는 우상숭배를 해도 괜찮을까요? 분명히 원래부터 몰렉을 섬겼던 암몬 사람들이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쳐도 하나님은 암몬을 진멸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이스라엘과 게르에게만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면 죽이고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예슈아를 믿어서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속죄가 되고 의로워질 수가 있다면 예슈아 시대 이후로 예슈아를 믿는 사람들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쳐도 율법이 폐하여졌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끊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암몬 사람들이 몰렉을 섬겨도 율법이 주어지지 않아서 죄가 아니었던 것처럼 지금 시대의 기독교인들은 율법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몰렉을 섬겨도 죄가 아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사탄을 숭배해도 죄가 아니어야 합니다. 그것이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진 것입니다. 이 가르침에 여러분들은 동의하십니까? 만약 동의가 된다면 율법을 안 지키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 동의가 되지 않는다면 예슈아를 믿어도 율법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처음부터 이방인들이었고 지금도 이방인들이고 세상 끝에도 이방인들처럼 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율법을 무시하면서 계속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방인이었지만 예슈아를 믿어서 성경을 배웠고 성경을 통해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게르, 이스라엘의 거류민입니다. 이방인이었던 거류민들이 이스라엘과 섞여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때 비로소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 이스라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게르의 원리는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 게르의 원리를 깨닫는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